이 이야기는 실제 판결문과 수사 기록을 바탕으로 하되 현재 생존해 있는 관계자들과 유가족들에게 발생할 수 있는 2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지명, 이름, 세부 인적사항 등을 철저히 익명화 처리한 모자이크 서사 기법을 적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재심, Replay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할 이야기는 찬란했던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이면에 깊게 드리운 그림자, 바로 남동생의 학비를 위해 자신의 삶을 기꺼이 혹은 강제로 내던져야 했던 누나들의 기록입니다. 1960년대와 70년대 가부장제라는 견고한 성벽 아래서 여성들에게 강요된 침묵과 희생, 그리고 그 비극을 외면했던 당시 사법 시스템의 민낯을 법률적 시각에서 집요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차가운 공장 바닥에 스며든 것은 기름때 묻은 땀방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희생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한 소녀의 눈물이었고 결코 피어나지 못한 채 꺾여버린 수많은 꿈의 잔해였습니다. 당시의 대한민국은 개발과 성장의 열기에 휩싸여 매일같이 새로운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었지만 휘황찬란한 도시의 불빛 아래에는 수많은 어둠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가부장제라는 사회 구조는 가계의 번영을 위해 특정 개인의 희생을 너무나 당연하게 요구하는 비극적인 명령을 내리곤 했습니다. 가난은 마치 대물림되는 저주처럼 농촌의 평범한 가정을 짓눌렀습니다. 농사를 지어도 당장의 식사를 해결하기조차 버거웠던 시절, 자식 교육은 가난의 굴레를 끊어낼 유일한 희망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그 희망은 언제나 장남 혹은 막내 아들에게만 집중되는 기형적인 형태를 띠었습니다. 아들이 성공해야 가문이 일어선다는 대명제 아래 딸들의 미래는 처음부터 고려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가족은 바로 그런 시대의 축소판이었습니다. 어느 작은 시골 마을, 일곱 남매가 부모님과 함께 살던 그 집에는 언제나 묵직한 가난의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사춘기에 접어든 자녀들의 학비는 부모에게 감당하기 힘든 거대한 산이었습니다. 하지만 부모에게는 한 줄기 희망이 있었는데 바로 영특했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막내 아들은 이 집안의 기둥이자 미래를 책임질 존재로 여겨졌고 그 기둥을 세우기 위해 누나들의 삶은 지지대처럼 소모되어야 했습니다. 어느 저녁 해묵은 성냥갑 같은 작은 방에 가족들이 모여 앉았습니다. 밥상 위에는 보리밥과 김치 몇 조각이 전부였던 그 침묵의 현장에서 아버지는 깊은 한숨과 함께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는 16 수진과 14살 지혜를 바라보며 잔인한 결정을 통보했습니다. 집안의 희망인 동생의 길을 열어주기 위해 너희가 돈을 벌러 떠나야 한다는 말은 청천벽력 같았지만 거스를 수 없는 절대적인 명령이었습니다. 그들의 희생은 효도이자 도리라는 이름으로 화려하게 포장되었습니다. 다음날 새벽 동이 트기도 전에 자매는 낡은 보따리 하나씩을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어미 품을 떠나는 새끼새처럼 두려움 가득한 눈빛으로 고향집을 뒤로한 채 그들이 도착한 곳은 서울 변두리의 어느 봉제 공장이었습니다. 굴뚝에서 뿜어져 나오는 시커먼 연기는 마치 그들의 암담한 미래를 예고하는 듯했습니다.
낯선 도시에서 어린 자매는 좁은 방 한 칸에 20명의 동료와 섞여 살아야 했습니다. 퀴퀴한 땀 냄새와 먼지가 가득한 그곳에서 그들의 하루는 새벽 5시에 시작되어 밤 11시가 되어서야 끝났습니다. 차가운 미싱 앞에 앉아 수천 번도 더 천을 박고 날카로운 재봉틀 바늘이 손가락을 스칠 때마다 느껴지는 통증보다 더 아픈 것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었습니다. 섬유먼지로 가득한 공장 안은 기계 소음으로 귀가 먹먹할 지경이었고 낯선 화학약품 냄새는 폐 속 깊숙이 스며들어 목을 따갑게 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거대한 기계의 부속품처럼 그저 끊임없이 움직여야 하는 존재로 전락했습니다. 매달 받는 월급 봉투는 단 한 푼도 그들을 위해 쓰이지 않았습니다. 고스란히 고향으로 보내진 그 돈은 동생의 학비와 책값, 그리고 따뜻한 겨울옷이 되었습니다. 명절에도 고향에 내려가지 못한 채 아픈 몸을 이끌고 공장 기숙사에서 홀로 눈물을 삼켰지만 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짧은 편지 한 통에 그 모든 고통을 감내할 이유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들의 희생은 정당한 것이었을까요? 법과 사회는 그들의 선택권을 보장했어야 마땅했지만 당시의 구조는 이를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밤 유난히 매서운 칼바람이 공장 건물 틈새로 스며던 날 예고 없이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잔업을 마치고 기숙사로 돌아온 수진은 지혜가 보이지 않자 극도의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새벽녘 공장 뒷골목 가로등 아래 웅크린 채 떨고 있는 지혜를 발견했을 때 수진은 세상을 무너뜨리는 공포를 맛보았습니다. 흙먼지로 얼룩진 옷, 공포에 질려 텅 비어버린 지혜의 눈동자는 그날 밤 벌어진 끔찍한 사건을 웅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공장 책임자의 반응은 더욱 가혹했습니다. 젊은 처녀가 밤늦게 다녀서 생긴 일이라며 오히려 지혜를 비난했고 공장의 명예를 위해 사건을 은폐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경찰 신고는 꿈도 꾸지 못할 분위기였습니다. 간신히 파출소를 찾은 수진에게 돌아온 것은 냉담한 시선과 형식적인 질문뿐이었습니다. 당시의 수사 관행을 법률적으로 분석해보면 오늘날의 관점에서는 경악할 만한 수준이었습니다. 우선 피해자 중심주의 원칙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당시의 형법 체계와 수사 실무는 성범죄를 피해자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한 범죄로 보기보다 사회적 풍속이나 여성의 정조에 관한 죄로 다루었습니다. 이는 수사관들이 사건의 진실보다 피해자의 평소 행실이나 가해자와의 관계, 혹은 피해자가 얼마나 격렬하게 저항했는지를 더 중요하게 따지게 만든 근본적인 원인이었습니다. 법의학적 증거 수집은 전무하다시피 했습니다. 현대 수사에서 필수적인 DNA 분석이나 미세 증거 채취 키트는커녕 피해자의 신체에 남은 상처조차 제대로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당시의 수사는 철저히 이야기와 진술에 의존했습니다. 그런데 그 진술을 받아 적는 경찰관의 시각이 가부장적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다면 결과는 자명했습니다.
왜 그 시간에 그곳에 있었나? 피해자가 먼저 유발한 것은 아닌가? 라는 질문들은 피해자에게 굴욕감과 죄책감을 안겨주며 사건의 본질을 흐렸습니다. 무엇보다 큰 법적 장벽은 당시 강간죄의 성립 요건으로 요구되었던 최협의의 폭행 또는 협박이었습니다. 당시 판례는 가해자의 폭행이나 협박이 피해자의 항거를 불가능하게 하거나 현저히 곤란하게 할 정도여야 한다고 엄격하게 해석했습니다. 만약 어린 지혜가 공포에 질려 얼어붙거나 저항할 기력을 잃어 가만히 있었다면 당시 사법 시스템은 이를 강간으로 인정하지 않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피해자가 죽을 힘을 다해 저항했다는 사실을 스스로 입증해야 하는 잔인한 구조였습니다. 결국 수사는 증거 불충분이라는 네 글자와 함께 흐지부지 종결되었습니다. 수사는 벽에 부딪혔고 세상의 시선은 싸늘했습니다. 지혜와 수진에게 내려진 증거 불충분이라는 결론은 단순히 범인을 잡지 못했다는 의미를 넘어 그들이 겪은 고통이 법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것이라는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이후 자매의 삶은 더욱 깊은 어둠 속으로 침잠했습니다. 지혜의 눈빛은 갈수록 생기를 잃어갔고 세상의 모든 색채가 사라진 듯 흑백 필름 속 인형처럼 하루하루를 버텨냈습니다. 밥을 먹어도 맛을 느끼지 못하고 잠을 자도 개운함을 얻지 못하는 상태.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끔찍한 형벌이 되어버린 순간이었습니다. 언니 수진은 그런 동생을 지켜보며 말없이 눈물을 삼켰습니다. 동생의 망가진 모습은 수진의 마음을 매일같이 난도질했지만 가난이라는 쇠사슬은 그들을 여전히 공장 바닥에 묶어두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피해자들이 겪는 학습된 무력감이라는 심리적 상태를 법률적 관점에서 다시 들여다봐야 합니다. 반복적인 폭력과 이를 외면하는 사법 시스템을 경험하며 피해자들은 점차 모든 노력이 소용없다는 무시무시한 확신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당시 사회는 성폭력 피해자에게 오히려 침묵을 강요했고 불미스러운 일로 치부하며 피해자를 공동체에서 고립시켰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는 가해자에게는 면죄부를, 피해자에게는 스스로를 고통 속에 가두는 감옥을 만들어주었습니다. 탈출할 수도 저항할 수도 없다는 인식이 뿌리내리면서 자매는 이 거대한 부조리를 그저 온몸으로 받아낼 뿐이었습니다. 당시의 사법체계가 지녔던 가장 큰 법적 쟁점 중 하나는 정죄 관한 죄라는 개념이었습니다. 1995년 형법 개정 이전까지 성범죄는 성적 자기결정권이 아닌 정조라는 장에 묶여 있었습니다. 이는 법이 보호하고자 하는 대상이 피해자 개인의 인격이나 존엄성이 아니라 여성의 순결이라는 추상적이고 사회적인 가치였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관점은 법정에서 피해자에게 피해자다움을 증명하라고 요구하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피해자가 평소에 어떤 옷을 입었는지, 행실이 어떠했는지와 같은 요소들이 사건의 본질보다 더 중요하게 다루어졌고, 이는 피해자에게 수치심을 안겨주어 신고를 포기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당시 강간죄 성립의 핵심 기준이었던 최협의의 폭행 또는 협박 원칙은 약자들에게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판례는 피해자의 항거를 불가능하게 하거나 현저히 곤란하게 할 정도의 물리적 강제력이 있어야만 범죄를 인정했습니다. 어린 지혜가 겪었을 심리적 압박이나 공포로 인한 마비 상태는 법적인 항거 불능으로 인정받기 매우 어려웠습니다. 즉, 피해자가 죽을 힘을 다해 저항하다가 신체에 명확한 상처가 남지 않는 한 법은 가해자의 위력을 인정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는 현대 법학에서 강조하는 성적 자기결정권과는 정반대의 논리로 피해자의 아니오라는 의사보다 가해자의 물리적 제압 여부에만 초점을 맞춘 결과였습니다. 만약 이 사건이 현대의 과학수사 시스템 아래에서 다뤄졌다면 그 결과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우선 성폭력 증거 채취 키트 SANA를 통해 지혜의 신체와 의복에서 미세한 생체 증거들을 놓치지 않고 수집했을 것입니다. 당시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DNA 분석 기술은 이제 단 하나의 세포만으로도 가해자를 특정할 수 있습니다. YSTR 분석을 통해 남성 가해자의 유전자를 정확히 추출하고 국가범죄 데이터베이스와 대조했다면 증거 불충분이라는 허망한 결론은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디지털 사진을 이용한 상처의 정밀 기록과 법의학적 분석은 지혜가 겪은 폭력의 흔적을 객관적인 데이터로 변환하여 법정에 제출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대의 수사 절차에서는 피해자의 진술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피해자 중심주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수사 초기부터 전문 상담사와 변호사가 동행하며 피해자가 2차 가해를 당하지 않도록 진술 조력인이 투입됩니다. 1970년대 수진과 지혜가 경찰서에서 겪었던 굴욕적인 질문들과 차가운 시선은 오늘날 엄격히 금지되는 행위들입니다. 수사관이 피해자의 행실을 탓하거나 합의를 종용하는 것은 명백한 징계 사유이며 법은 이제 피해자의 내면적인 고통과 심리적 외상을 범죄 입증의 중요한 요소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세월은 흘러 공장의 기계 소리는 잦아들었지만 그 시절 희생을 강요당했던 누나들의 상처는 여전히 우리 사회의 법과 양심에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동생의 학비를 위해 공장으로 떠나야 했던 수진과 지혜는 단순히 가난의 피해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가부장제라는 사회적 폭력과 약자를 보호하지 못한 사법 시스템의 부작위가 만들어낸 비극의 증인이었습니다. 수진의 거칠어진 손마디와 지혜의 잃어버린 미소는 대한민국 경제성장의 화려한 기록 뒤에 가려진 뼈아픈 비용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사건을 다시 들여다보는 이유는 과거를 비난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당시 사법부가 놓쳤던 핵심적인 가치, 즉 인간의 존엄성과 성적 자기결정권이 어떻게 훼손되었는지를 명확히 분석하고 이를 통해 현재의 법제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2013년 드디어 폐지된 친고조의 조항은 이러한 변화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과거에는 피해자의 고소가 있어야만 처벌할 수 있었기에 가족의 명예를 이유로 침묵을 강요당했지만, 이제 성범죄는 국가가 끝까지 추적하여 단죄하는 사회적 범죄로 규정되었습니다. 이는 법의 주인이 가문이나 명예가 아닌 피해자 본인이라는 사실을 천명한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친고죄의 폐지는 단순히 법 조항 하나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성범죄를 바라보는 국가의 패러다임이 가문의 명예 보호에서 개인의 존엄성 수호로 완전히 이동했음을 의미하는 일대 사건이었습니다. 과거 수진과 지혜자매가 경찰서 문턱에서 발길을 돌려야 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도 결국 이 사건이 알려졌을 때 가족들이 짊어져야 할 사회적 낙인과 가문의 명예 실추라는 보이지 않는 압박 때문이었을 겁니다. 당시의 법은 피해자에게 고소를 강요함으로써 범죄의 책임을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의 결단으로 떠넘기는 잔인한 구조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당시 형법이 성범죄를 다루던 명칭인 정죄 관한 죄라는 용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정조라는 단어는 여성의 성적 순결을 보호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법률적으로 이는 피해자가 겪은 육체적, 정신적 파괴보다 그 여성이 지닌 교환 가치로서의 순결이 훼손되었는지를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당시 판사들은 판결문에서 피해자가 정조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필사적으로 저항했는지를 집요하게 따졌습니다. 만약 지혜처럼 공포에 질려 얼어붙거나 가해자의 위협에 눌려 저항하지 못했다면 법은 정조를 수호하려는 의지가 부족했다는 식으로 피해자를 비난하며 가해자에게 면죄부를 주곤 했습니다. 이러한 논리는 현대 법학의 핵심인 C 성적 자기결정권 실천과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성적 자기결정권이란 개인이 자신의 성적 행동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 즉 원치 않는 성적 접촉을 거부할 권리를 의미합니다. 현대 법정에서는 피해자가 얼마나 격렬하게 저항했는지를 묻지 않습니다. 대신 피해자가 명확하게 거부 의사를 밝혔는지 혹은 가해자가 피해자의 의사를 억압할 수 있는 위치나 상황에 있었는지를 살핍니다. 특히 아동이나 청소년 혹은 경제적으로 가해자에게 종속된 노동자의 경우 직접적인 물리적 폭행이 없더라도 위력에 의한 범죄가 성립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만약 수진과 지혜의 사건이 오늘날 다뤄졌다면 공장 내의 수직적인 권력관계와 자매의 취약한 경제적 지위 자체가 가해자의 위력을 입증하는 중요한 법적 근거가 되었을 것입니다. 과학수사의 관점에서 보더라도 그 시절의 수사는 암흑기나 다름없었습니다. 1970년대 수사관들이 증거가 없다고 말할 때 그들이 의미한 증거는 오직 목격자의 진술이나 가해자의 자백 혹은 피해자의 몸에 남은 뚜렷한 상흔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현대 과학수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 증거의 힘을 믿습니다.
지혜의 옷에 묻어 있었을 가해자의 피부세포, 머리카락 한 올, 심지어 가해자의 신발 밑창에서 떨어진 작은 흙 알갱이조차도 오늘날에는 가해자를 특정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됩니다. 특히 DNA 분석의 발전은 그가 그곳에 있었다는 사실을 넘어서 그가 피해자와 신체적 접촉을 했다는 사실을 99.9%의 확률로 입증해냅니다. 또한 현대 법의학은 육체적 상처뿐만 아니라 심리적 상처 역시 범죄의 증거로 채택합니다. 피해자가 겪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나 학습된 무력감은 가해자의 행위가 피해자의 삶을 얼마나 파괴했는지를 보여주는 의학적 지표입니다. 전문적인 심리 부검이나 진술 분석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지혜가 왜 당시 제대로 진술하지 못했는지, 왜 공포에 질려 침묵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과학적으로 설명해낼 수 있습니다. 이는 더 이상 피해자의 침묵이 동의로 오해받지 않도록 만드는 강력한 법적 방패가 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슴 아픈 법적 쟁점은 국가의 부작위입니다. 헌법 제34조는 국가는 여자의 복지와 권익의 향상을 위하여 노력하여야 하며 신체 장애자 및 질병, 노령, 기타의 사유로 생활 능력이 없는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1960년대와 70년대 대한민국의 국가는 경제성장이라는 대의를 위해 이들의 고통을 묵인했습니다. 저임금과 고강도 노동을 견디며 동생의 학비를 대던 누나들의 삶은 국가가 마땅히 보장해야 할 최소한의 안전망조차 제공받지 못한 채 방치되었습니다. 이는 국가가 자신의 헌법적 의무를 다하지 않은 거대한 의미의 부작위에 의한 폭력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누나들의 희생으로 교육을 받고 성공한 남동생들은 오늘날 우리 사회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일궈낸 번영의 기초에는 누나들이 공장 바닥에서 흘린 땀과 차마 말하지 못한 채 삼켜야 했던 눈물이 섞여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족의 비극이 아닙니다. 우리 현대사가 약자의 희생을 발판 삼아 달려오는 동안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이들의 생명권을 법의 이름으로 외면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참혹한 자화상입니다. 우리가 최성호 군의 사건이나 수진 지혜 자매의 사건을 다시 재심, retrial 하는 이유는 과거의 잘못을 들춰내 비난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법의 본질을 되찾기 위함입니다. 법은 가장 강한 자의 논리를 대변하는 도구가 아니라 가장 약한 자의 눈물을 닦아주는 마지막 보루여야 합니다. 1970년대 공장 굴뚝에서 뿜어져 나오던 시커먼 연기 속에 가려졌던 소녀들의 비명은 이제 촘촘한 법망과 고도화된 과학수사, 그리고 성숙해진 인권의식을 통해 비로소 그 진실을 인정받아야 합니다. 수진과 지혜는 아마 지금쯤 누군가의 어머니로 혹은 할머니로 살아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평생을 가슴에 응어리진 채 살아왔을 그들에게 우리는 이제라도 말해야 합니다. 그날의 비극은 당신들의 잘못이 아니었으며 당신들의 희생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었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법 공동체는 그 빚을 갚기 위해 지금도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다고 약속해야 합니다. 과거의 침묵을 깨고 진실을 말하는 과정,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향해야 할 진정한 정의의 모습입니다. 지혜에 떨리던 작은 어깨와 수진의 거칠어진 손마디를 기억합니다. 그들의 고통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오늘도 판결문 너머에 숨겨진 인간의 존엄성을 찾기 위한 여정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비록 시간은 흘렀어도 진실은 낡지 않으며 법의 정의는 늦더라도 반드시 그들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이 이야기를 다시 꺼내어 함께 나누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Replay였습니다.